안녕하세요. 책장 넘기는 아침입니다. 저는 지금 호텔로 혼자 갈 거예요. 뭐 놀러 가느냐, 혼자 호캉스 하러 뭐 힐링하러 가느냐 전혀 아니고요. 일하러 갈 거예요. 제가 2박 3일 동안 빡 집중해서 끝내고 싶은 일이 있어서 가서 오늘 너 죽고 나 죽자는 <laughs> 심정으로 해볼 겁니다. 프린트도 챙겼고 이렇게 레퍼런스로 봐야 될 책들도 다 지금 대여를 했어요. 이제 출발을 해볼게요. 자, 이곳이 제가 2박 3일 예약한 호텔입니다. 레지던스형이고 제가 여기 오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이 책상 때문이에요. 이 호텔방에 책상이 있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. 저는 노트북 작업도 해야 되는데, 그리고 제가 빨래를 할 것 같진 않지만 빨래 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커피 캡슐도 있고, 좋아. 그리고 그래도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바다 view. <laughs> 제가 강원도를 좋아하는데 강원도에 가기에는 조금 그랬어요. 너무 멀기도 하고. 그래서 가까운 바다가 어디가 있을까 하다가 추워. 가까운 바다가 어디가 있을까 하다가 인천을 찾다가 저 책상이 없어가지고 옆으로 보면 이렇게 바다가 보여요. 그래서 이 시흥 거북섬이라는 데를 오게 됐어요. 추우니까. 생화?
이거는 세일하는 하이볼을 사온 건데 제가 일하러 왔는데 웬 하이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새벽에 혼자 잘 때 <laughs> 좀 무섭기 때문에 한 캔씩을 먹고 제가 잠에 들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비상식량 컵라면도 2개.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2025년에 쓸 다이어리인데 저희 이모부께서 인쇄 쪽 사업을 하세요. 그래서 이제 뭐 기업에서 나눠주는 그런 판촉용 다이어리들을 몇 개를 주셨어요. 제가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얇고 무겁지 않은 게 저는 좋고요. 그리고 뭐 이 판촉 글자가 어디에 있다고 해도 저는 사실은 <laughs> 신경 쓰지 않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겉에는 안 적혀 있네요. 요걸로 1년 동안 잘 써볼게요. 되게 얇고 이 날짜가 다 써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칸은 없어서 그냥 제가 알아서 그냥 여기다 그냥 쓸 예정입니다. 왜 많고 많은 치킨 중에 멕시칸 치킨이냐면 옛날에 저 어렸을 때 저희 가족이 살았던 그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 상가에 이 멕시칸 치킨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 월급날이 되면 여기서 치킨 한 마리를 시켜서 온 가족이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나요. 아빠 월급날에 저랑 남동생이랑 멕시칸 치킨으로 가서 치킨을 주문해서 거기 이렇게 앉아서 너무 설레게 기다렸던 그런 추억이 있고요. 조금 더 이제 호사스러웠던 날은 그 떠먹는 요구르트 아시죠? 요플레 같은 거. 그게 제가 어렸을 때는, 이렇게 말하면 되게 옛날 사람 같은데 어쨌든 제가 어렸을 때 되게 귀했어요. 좀 고급스러운 그런 거여가지고 조금 호사스러워도 되는 날은 이 멕시칸 치킨과 그 요플레를 먹을 수가 있었어요. 그런 추억의 맛으로 제가 오랜만에, 뭐 제가 사는 지역에 멕시칸이 없어서 정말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추억의 맛 그대로인 것 같아요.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. 이것 보세요. 1985년. 어제 일을 해보니까 되게 단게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로 빼빼로 2+1인 걸 사왔고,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유혹적이었어요. 추억의 도나스. 어린 시절 옛날 도넛. 저는 다 옛날을 좋아해요. 옛날 양념치킨, 옛날 떡볶이, 뭐 여하튼. 그리고 원래는 도시락을 사러 간 건데 여기 도시락이 없어요, 편의점에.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사와봤습니다.
새벽 2시 40분까지 했네요. 이제 조금 눈을 좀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편의점 도시락 대신 사온 덮밥 같은 거예요. 제가 이 48시간 해서 24, 48, 총 48시간을 쓸 수 있는 그 룸을 잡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틀 꼬박인 거죠. 이틀 꼬박을 쓰면서 일했던 시간에만 제가 이 타이머를 켰는데 17시간. 근데 어쨌든 저는 많은 일을 했습니다.